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조금 넘었고요. 어, 요거는 어제 야상으로 실어놓은 거, 어, 종로 가는 겁니다. 종로. 네, 지금 조금 일찍 나와갖고 여기 올라오다가 죽전역에서 잠깐 들렸어요. 그래갖고 짐 상태도 조금 확인할 겸 해서 들어왔고, 어, 드레인보드 오랜만에 실었죠. 음, 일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진짜. 그래갖고 요거는 밑에 이렇게 세워서 상차를 했고, 그 다음에 위에 눕혀서 열 개 올려갖고, 어, 보통은 거의 망 씌우고 골받치고 이렇게 뭐 부피지면 라이싱을 많이 하는데, 어, 요거는 그냥 이렇게 허리바, 허리바 로프 십삼 미터짜리 허리바 이렇게 쳐갖고, 음, 요쪽 조수대 쪽, 어, 잘 안 보이네. 라이트를 좀 켜볼까? 예. 조수대 쪽, 요 수동 깔깔이 요거 사용해갖고, 어, 허리바 먼저 치고 좌우로 팔 미터짜리 치고, 로프 이제 바람에 타지 말라고 반바퀴씩 꼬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수동 깔깔이에다 이렇게 줄을 매놨어요. 예. 줄을 매놔갖고, 어, 요 사다리에다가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뭐, 어, 풀린다든지 하면은 이제 깔깔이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안전장치를 해놓고 이렇게 하고 갑니다. 그리고 지금 죽전휴게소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어, 이따가 출발할 예정이에요. 지금 뭐 도착 시간이 너무 일러갖고, 어, 어차피 가면 대기할 데도 없으니까, 어, 일단 출발할게요. 네, 종로에 물건 하차하고 강남 신사동으로 내려와서 대기 한 사십 분 정도 하다가 지금 막 하나 잡아갖고 물건 상차하러 갑니다. 강남 논현동에서 김포 대곡 갑니다. 품목은 폐목재. 음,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지금 상차지 도착해갖고 물건이 아직 안 나와, 안 나왔나 봐요. 그래갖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크레인 상차입니다. 크레인 상차. 뒤에 여기 크레인 보이죠? 음. 이쪽에서 봐야 되나? 음, 크레인 상차. 아무튼 이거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에, 강남 논현동에서 김포 대구 폐목재 물건 상차 끝내고 나왔습니다. 에, 요거 한 다이고, 뭐 제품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뭐 무조건 망을 씌워야 돼요, 이 제품은. 어, 그래갖고 망 씌우고 그냥 좌우로 좌우로 앞에 로프 하나 치고, 뒤에는 지금 망을 좀 더 긴 걸 꺼내 써야 되는 건데, 어, 조금 짧아요. 그래갖고 뒤에 그냥 이렇게 고리 사용해갖고, 어, 이렇게 엑스바, 엑스바 쳤어요. 뒤로 밀리지 말라고 엑스바 쳤고, 지금 뭐 위에만 덮으려고 이제 요거 좀 작은 망을 꺼냈더니 한쪽이 모자라요. 그래갖고 요거는 그냥 bending bar, bending bar 이렇게 사용해갖고, 어, 위에만 이렇게 눌러줄 수 있게, 예, 이런 식으로 결박했습니다. 이거 혹시라도 검은색 멍석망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로프를 먼저 던지고 그 위에 망을 씌워야겠죠. 아니면 뭐 망을 먼저 씌우고 로프를 던지면은 뭐 로프가 이제 망을 누르게 되면 망이 뭐 구멍이 난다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음. 해서 이렇게 결박하고 갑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서울 강남 논현동에서 김포, 대구, 폐목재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지 거리는 사십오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오십 분 나오네요. 어, 폐목재 요거는 뭐 지금 이 점 오 톤 배차로 배차를 잡았어요. 그래갖고 뭐 한 이 톤 정도 나간다 그랬는데 뭐 중량은 그렇게 많이 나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보통 뭐 삼 점 오 톤 배차 잡으면 뭐 중량이 많이 나가면 한 사 톤 오백, 오 톤까지도 나갈 수 있어요. 물론, 어, 높이도 지금 높이에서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래갖고 지금 뭐 요거 폐목재 다이 요거 같은 경우는 옆에는 다 이제 합판으로 막혀져 있고 하니까 이제 위에만, 아, 위에만 이제 망을 씌워갖고 위에랑 뒤에까지도 망을 씌워주면 좋겠죠. 어, 근데 이제 망이 조금 짧은 관계로 뒤에 이제 엑스바까지 치고 이렇게 해서 갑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요 폐목재 요런 거는 이제 뭐 어차피 망을 씌우려면 제품 위에 올라가긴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뭐 못 같은 것도 막 튀어나와 있고 해갖고, 어, 보통 우리가 이제 뭐 거의 운동화 신고 다니지 뭐 안전화 같은 거 잘 안 신으니까, 어, 요런 거는 이제 망 씌우러 올라가, 올라가서 제품 밟을 때 뭐 못 같은 거 튀어나와 나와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 뭐 그런 거 잘 확인해야, 어, 못 같은 거에 뭐 발바닥 같은데 찔리거나 그럴 확률이 줄어들겠죠.
지금 원래는 뭐 하행하는 짐을 봤었는데 뭐 일을 한 세 개 정도 놓쳤나? 음, 세 개 정도 놓치고 뭐 올라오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김포 쪽으로 갔다가 거기서 뭐 하행하는 장착을 차든지 안 되면 뭐 야상을 차고 내려가든지 뭐 그렇게 해야죠 뭐. 뭐 금요일이라 뭐 일 상황도 그닥 음, 별로네요. 뭐 하긴 뭐 이번 주 내내 지금 뭐 일 상황이 별로 좋지 못하니까 뭐 어쩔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뭐 김포, 인천 이쪽으로는 뭐 일이 그래도 나오는 지역이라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뭐 안심하고 가긴 가는데 뭐 모르죠. 뭐 가봐야지 알겠죠. 아무튼 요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김포 대곶에 물건 하차하고 어, 일이 하나 들어가갖고 어, 그거 하러 갑니다. 음, 공파레트, 예, 인천 서구에서 평택 서탄 나무 공파레트 상차하러 갑니다. 음, 이거 지금 폐목재 요거는 지금 뭐 이제 물건 싣고 들어가서 중량 재고, 그 다음에 나올 때 중량, 공차 중량 다시 재고 했는데 팔백 킬로그램 나오네요. 팔백 킬로그램. 음. 웬만하면 저기 자기차 공차 중량은 알고 있는 게 좋겠죠. 음. 그래갖고 물건 내리고 지금 이제 인천 서구 물건 상차로 갑니다. 점심시간이 지금 열두 시 반부터라 조금 부지런히 가야 돼요. 음. 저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인천 서구에서 평택 서탄 나무공파레트 상차 끝냈습니다. 총 육십육 매 상차했어요 오늘은. 음, 해서 여기 밑에 깔고, 어, 팔레트 밑에 두 장씩 깔고 그 위에다가, 어, 열다섯 개씩 이렇게 상차했고, 뭐 늘 똑같이 로프 반 바퀴씩 꽈갖고, 어, 로프 바람소리 안 나게, 음, 뭐 항상 똑같죠. 그래서 뒷문에 살짝 걸쳐갖고 이렇게 해서 갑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인천 서구에서 평택 서탄 나무공 팔레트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지 거리는 칠십칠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나오네요. 어, 나무공 팔레트, 아, 또 꽤 오랜만에 상차해보네요. 예. 그래도 뭐 요새같이 이렇게 일이 힘든 시기에 이렇게 또 한 번씩 일이 나와주니까 어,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아, 지금 중동 아이씨 지금 막 지나가고 있는데, 많이 밀리네요. 예, 그래갖고 지금 뭐 내비에 도착 예정 시간이 한 시 오십칠 분 나오는데 대략 뭐 두 시 한 반 정도 도착할 것 같아요. 그럼 뭐 아직 승산이 좀 있죠. 그래갖고 지금 뭐 야상 올라오는 거 봐가면서 내려가고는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 아, 이거 코스 선택 잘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음. 아, 그 인천 쪽은 미세먼지가 조금 심하게 심하네요. 예, 아까 이거 잠깐 내려서 물건 싣고 차에 탔는데 눈이 뻑뻑합니다. 눈이. 아이고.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평택 서탄에 물건 내리고 대기 한 두 시간 반 정도 하다가 일이 없어갖고 포기하고서 공차 먹기로 했어요. 원래. 음, 그래갖고 차고지 거의 한 도착하기 한 일 킬로미터 전? 일 킬로미터 전에 지금 뭐 쓸만한 걸 하나 올라가고 본능적으로 잡았는데, 와, 이게 지금 상차지가 용인 모현입니다. 그래갖고 뭐 내비게이션 대략 찍어보니까 한 사십오 분 걸려요 들어가는데. 그래갖고 이제 배차하고 어차피 통화는 해야 되니까 그냥 배차를 뺄 요량으로 전화를 했는데 물어보더라고요. 얼마 정도 걸릴 것 같냐고. 그래갖고 지금 퇴근 시간이고 뭐 해서 뭐 내비에는 지금 사십오 분 나오는데 넉넉 잡고 한 시간 걸릴 것 같다. 다른 차를 배차하는 게 좋겠다 했더니 그냥 와달래요. 그냥. 그래갖고 상차로 갑니다. 음. 또 이런 일도 다 있네. 음. 덕분에 오늘 야근합니다. 야근. 음, 그래갖고 지금 영동고속도로 지금 양재 아이씨 태워갖고 지금 용인 아이씨 내려서 이렇게 갈 건데, 평소에는 원래 이쪽 퇴근 시간에 뭐 모현이나 어, 광주 이쪽으로 야상실로는 안 들어가요. 지금 이제 차가 워낙 많이 밀리니까. 근데 뭐 지금 뭐 서로 급박한 상황이죠. 저도 급박하고 이 화주도 급박하고, 음, 해갖고 그냥 마음 비우고 갑니다. 어차피 지금 뭐 퇴근 시간 늦은 거, 음, 가야죠 뭐. 그래갖고 지금 용인 모현에서 어, 충북 증평 갑니다. 품목은 파이프. 어, 자, 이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용인 모현에서 충북 증평 가설재네요. 가설재. 음, 파이프라고 올려놓고 뭐 꽤 많아요 짐이. 음, 해서 안전가설재 종류, 파이프, 뭐 당관, 뭐 발판, 뭐 이래요. 음, 해서 그냥 요거 좌우로 어, 이 단치기 돼 있어 갖고 좌우로 로프 두 개 앞에 치고, 뒤에 이제 뭐 클램프 종류랑 뭐 요거 로프 하나 치고 이렇게 해서 갑니다. 아이고, 많이 어두워져 갖고 보이질 않네. 음. 그래서 요거는 뭐 특이사항 별로 없네요. 음, 일단 출발할게요. 용인 모현에서 충북 증평 안전가설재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지 거리는 구십팔 킬로미터. 요거는 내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차이고요. 아, 많이 어둡죠? 지금 라이트를 켰는데도 어둡네요. 시간이 지금 여덟 시 반이 지금 넘어갔어요. 음. 그래갖고 뭐 차고지 차 대놓고 뭐 어영부영 집에 가면 뭐 한 아홉 시 넘어가겠네요. 음. 아, 장부 정리도 해야지 참. 음. 더 걸리겠네요, 시간이. 뭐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와, 오늘은 원래 서탄 그쪽에서 이제 야상을 잡고 끝냈어야지 맞는 건데, 뭐 오늘 단가는 진짜 막 너무하더라고요. 예, 아까 뭐, 와, 진짜 뭐 육십 킬로미터 거리 뭐 팔만 원, 뭐 칠만 원짜리 야상 막 날라다니는데 돌아버리겠더라고요. 돌아버리겠어요, 진짜. 더군다나 뭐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거는 뭐 금액이 또 너무 안 좋아갖고 손도 뭐 손도 안 갖고, 음. 그래갖고 그냥 뭐 거의 포기하다시피 해서 이제 뭐 차고 쪽으로 오다가 또 이렇게 또 그냥 하나 올라와갖고, 아이고, 뭐 이렇게 일을 끝내보네요. 음. 그냥 개인적으로는 야상은 웬만하면 뭐 금액적으로 뭐 한 십만 원 이상 짜리를 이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예. 뭐 아예 안 싣는다는 건 아닌데 그 밑에 금액을. 근데 뭐 짐을 실어 놓고 뭐 보관을 하고 뭐 다음날 물건을 갖다 주는 개념인데, 뭐 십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은 개인적으로 좀 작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거리 뭐 이런 걸 상관, 상관없이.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됐네요.
아무튼 뭐 내일도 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아, 이래서 웬만하면 좀 일을 빨리 빨리 끝내고 어, 집에 가서 좀 빨리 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뭐 오늘은 또 뜻하지 않게 또 이렇게 돼갖고 야근했습니다, 간만에. <laughs> 아무튼 오늘은 뭐 당착 두 개, 야상 하나 해서 늦은 퇴근 해봅니다. 아까 원래 엔딩 장면까지 다 촬영했었는데 다시 또 찍네요. <laughs> 아무튼 뭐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일들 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